얼굴에 왜 똥칠함?
진짜 공포다. 오핑님 그거 좀 아닌 것 같은데. 조졌다. 다, 다 찌각이다 얘들아. 북해 가야겠다. 야수한테 저런 소리 들으면 끝난 거야 진짜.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. 반박하면 안 돼. 승률이 나쁘기 때문에. 바로 포충 나왔다. 조졌다 이거. 아씨! 아, 계열받네 진짜. 아. 진짜 굴욕감 쩔어요. 진짜 모욕감 개쩔어 지금. 야스오가 날 걸러? 아! 진짜 믿어줘. 본캐 승률 높은데 트롤 만나서 그래. 아! 제발 그러지마! 이거 보면 던져서 그래. 제발 믿어줘. 진짜 빡게만. 날 믿어! 아, 안, 안 발라줘 이거. 아. 믿어라. 날 믿어. 날 믿어! 날 믿어! 인간 젤리님 팬입니다. 아, 그걸 왜 말해! 쪽팔리게! 이 눈치 없는 투수야! 아니! 그러면, 야! 야, 야! 저스애니 인간 젤리야? 이 미친 씹태물이네.
탈모 방지부대 말년 저녁.
소환사의 협
이게 뭐야? 먹는 거임? 자크인가? 맵 가리래. 알았어. 지금까지 졌던 건 방풀 때문일 수도 있어. 나까지 위장해. 나까지 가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나까지 가린다. 아프리카에서 방송하던 사람인데 웬 교포야?
얼굴에 왜 똥칠함?
위장한 겁니다. 다음!
방금 막 왔는데 위장 실화야?
아이씨, 잘했는데 그걸 왜, 왜 나댔어? 나 믿어. 잘한다. 사실 내가 인간젤리야. 전 프로지. 아씨, 이거까지 쳐야 돼? 전 챌린저 있어.
아, 브라마 <laughs> 뒤진다? 그걸 왜 말해, 쪽팔리게. 그렇지, 마무리! 좋아, 또! 일부러 나 엿먹이려고 그런 것 같아. 오. 아, 왜 그래? 아, 오해받잖아. 그러지 마. 아씨. 위장까지 했는데 안 들키려고 지금. 입으로는 아닌 척하지만 몸은 솔직하네. 그게 바로 나 인간젤리야. 어? 나는 일 승이라도 필요해. 스웨인이 구데기란 사실을 없애야 돼. 노재미 하지마 진짜. 사바퀴! 아, 야! 아, 왜 이렇게 오버를 하냐 너. 아씨! 나 만 없다고. 아씨. 빵대야! 그렇지. 아, 찍어야 되는데 이거. 씨. 그렇지. 아, 왜 이렇게 익사이팅해. 랭고! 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
학살 중입니다.
네. 이젠 믿을 수 있겠나? 내가 인간젤리라는 걸 믿을 수 있겠어? 스웨인님. 자, 친추창은 꽉 차 있어요. 미안합니다. 아, 제발 그만 나대. 아, 사이드라는 거 아니었어? 어. 네? 김칫국 사발로 드시네요. 야, 위험해 임마. 야, 그 빼, 제발. 왜 그래? 아니, 야, 왜 이래? 아, 왜 그래? 아, 얘 왜 이래? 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친추해줄게. 아, 나 이거 인기가 있어도 문제네 이거 씨. 아, 오키 친추 좀.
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아, 나 이거 유사 먹이업이란 이거. 응? 아, 아, 유사 먹이업이란 이거 힘들구만 그래. 어? <laughs> 아, 음. 음.
밸런스 좀 맞추고 가자. 아니 무슨 무슨 씨바 이치고야? 어, 블리치 찍어? 왜 그래? 아, 블리치 찍냐고. 아이 뭐해 그래 이 새끼! 그냥 이겨 임마. 지게 생겼어. 아이 씨. 아 왜 그래? 그러지마. 아유 무서워 죽겠다. 왜 그래? 아씨. 스웨인 전적 봐. 누구야 그거? 어. 누구야? 우들 같은 놈들. 아 왜 그래? 아야 진 왜 그래? 아 조졌네. 아 진 왜 그래? 아 진 왜 그래? 아니 왜 일부러 죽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 조졌다. 너가 원딜을 몰라서 그래. 아니 나 인간 젤리라니까? 북계 원딜 다이아 원 찍은 사람이야. 누군지 모른다니까 인간젤리래. 그건 미안. 다이아 원 못 찍은 애가 누군데? 너, 너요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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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요, 너, 너님이요. 너님. 아씨. 얘네 왜 이러는 거야? 쟤네 둘 왜 저래요? 얘네 둘 왜 저래? 아, 그냥 빨리 죽이고 튀어! 멍청아! 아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저러는 거야? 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일단 일 승 스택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나 안 죽는데? 으아! 죽어! 괜찮아, 괜찮아. 야, 진 죽는 다른 데서 이득 봐야 돼. 진 또 뒤지러 간다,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원딜이 없는 게 큰데 바로 졸라 센데 이거 어떡하냐? 아, 비용 차단한다 그냥. 아, 왜 그래? 일 절만 해라. 왜 오 절까지 하는 거야? 빼야 된다 이제. 다행이다. 아, 과학이 있어가지고. Mad scientist good. 다행이야. 과학이 있어. 오랑우탄이 롤 시키고 <laughs> 이겨주는 게 더 빠른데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.
아, 야래기 만세.
와, 근데 생각보다 위장 잘 어울리시네요. 삼차고 배나온 중사 같아요.
배는 안 나왔는데요? 아, 배는 나왔지. 고마워요.
예! Acid Storm! 음! 아니, 나를 왜 저격하지, 근데? 만만한가 봐. 이 대머리 새끼 점수 빨아야겠다. 그건가? Good 빵태. 이야! 아, 힘들었다. 아, 맵 가리니까 이기네요. 드디어 이겼습니다. 아, Good. 야, 저격하지마. 재미없어. 노재미야. 굳이 왜 참가를 해서 괴롭혀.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말이야. 에? 아, 야수는 던진 거 아니라고? 야수 일부러 던진 거 아니었어? 아, 죄송합니다. 아, 그건, 그건 죄송해요. 야수가 야수한 줄 몰랐어. 어, 트롤한 줄 알았어. 미안합니다. 어. 만약에 내가 Q가 잡히면은 팀원들 어떻게 설득해야 될까? 지금 내가 뭐 하는 거 아니냐면은 보험회사 그 보험 파는 거 같아요. 진짜 체험기야. 사람들한테 스웨인을 팔아야 돼. 이거 좋다는 걸 입증시킨 다음에 해야 돼요. 그게 너무 힘들어 지금. 보험 판매사까지 하고 있어 진짜. 똑 사세요. 똑 사세요. 네? 아, 저 인간젤리입니다. 믿어주십시오.
눈을 떠가는 영혼, 빛을 발하는 또 다른 하나의 세계.